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멈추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사고, 누군가는 팔고, 누군가는 또 기다립니다. 서울은 언제나 대한민국 자산의 중심입니다. 경제가 흔들려도 결국 다시 회복합니다. 이건 10년, 20년의 데이터가 증명하고 있죠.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기회처럼 보이는 착시가 많습니다. 모든 불장은 처음엔 이건 진짜 다르다로 시작합니다. 하지만 결국 사이클은 반복됩니다. 그럼 지금 어떻게 할까요? 지금은 매수와 매도 모두 쉽지 않은 시장입니다. 그래서 정보보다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자신의 목적과 기준을 명확히 하는 것. 내가 사는 이유가 명확하면 시세의 흔들림에 덜 휘둘립니다. 하지만 남들도 산다니까 라는 이유라면 그건 언제나 가장 비싼 선택이 됩니다. 지금 부동산 사야 하나 말아야 하나, 그 답은 시장이 아니라 당신의 계획 안에 있습니다.